오늘은 에베소서 5장 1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5장 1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네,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녀답게 살아야 된다고 말씀합니다. 4장 25절부터 32절까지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사람을 입는 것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이 세상에서 어떤 삶을 살아야 될지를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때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사람을 입으라는 말은 완료시제입니다. 새사람을 이미 입었다는 것입니다. 이제 새사람을 입었으니 새 사람으로서의 삶을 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녀가 되었으니 이제는 자녀답게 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녀가 되었으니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면서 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 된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닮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을 닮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 절을 보십니다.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예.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새 계명을 주신 것입니다. 서로 사랑하라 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 사랑은 이 세상 사람들이 행하는 그런 사랑이 아닌 것입니다. 고린도 전서에 잘 나타나 있듯이 사랑은 인내가 들어 있습니다. 모든 것을 참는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믿는다고 하셨고 모든 것을 바란다고 하셨습니다. 이 사랑에는 온유함과 절제, 하나님의 모든 성품들이 다 들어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서 자기 자신을 버리셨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발적으로 자신을 내어놓으셔서 향기로운 제물이 되시고 희생제물이 되셔서 하나님께 드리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기 자신을 다 우리를 위해서 내어놓으신 것입니다. 그것을 예수님의 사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사랑하는 그런 사랑이 아닌 것입니다. 세상에 있는 사랑들은 대부분이 그 동기가 이기적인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자기 자신을 내어놓는 그런 희생적인 사랑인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우리가 아직 죄인이었을 때 예수님께서는 죄인을 위해서 자기 자신을 내어놓으신 것입니다. 그것은 사람이 자기 자신의 노력으로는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기 위해서 화목 제물이 되신 것입니다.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것입니다. 그 다음 절을 보십니다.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입에 담지도 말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는 특별히 음행과 관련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에베소에는 아데미 신전이 있었고 아데미 신전을 중심으로 해서 많은 성적인 타락이 있었습니다. 그곳의 제사의식의 하나로서 그곳에 있는 창기들과 성행위를 하는 그것을 음행이라고 묘사를 한 것입니다. 그리고 온갖 더러운 것은 동성애를 비롯해서 타락한 모든 성행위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탐욕도 문맥으로 볼 때는 성적인 타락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욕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4장 5절을 보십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고.
이방인들은 이 에베소뿐만이 아니라 다른 곳에서도 타락한 성행위를 했던 것입니다. 특별히 사도 바울은 이곳 에베소에서 이루어지는 그런 성적 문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탐욕도 성적인 탐욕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것에서 떠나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말씀들이 5절에 가면은 사람으로 말씀을 합니다. 탐하는 자, 그리고 더러운 자, 음행하는 자, 그렇게 사람으로 표현을 하게 됩니다. 4절을 보십니다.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네, 이제 말로써 행하는 모든 성적인 희롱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외설적인 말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고, 어리석은 말은 성적인 농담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희롱도 성적인 희롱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말들은 입에도 담지 말라는 것입니다. 성도에게는 합당하지 않다고 말씀합니다. 이 에베소에는 이런 성적 타락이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그 사회에 동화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날도 이런 성적인 타락이 많이 진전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합법적으로 이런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기준들을 낮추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성적인 타락을 합법적으로 사람들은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 절을 보십니다.
너희도 정녕 이것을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숭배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니.
네, 이제는 그 음행을 사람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음행하는 자, 더러운 자, 온갖 더러운 행위를 하는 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동성애도 포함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온갖 타락한 성행위를 다 포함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러운 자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탐하는 자, 이 탐하는 자도 탐욕을 부리는 자인데 성적인 탐욕을 부리는 자를 특별히 묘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자들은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탐하는 자, 탐욕을 부리는 자는 우상숭배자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자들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에 관한 한 구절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6장 9절 10절입니다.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음행하는 자나 우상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네, 불의한 자, 이 불의한 자들을 성경에서는 여러 가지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음행하는 자, 탐색하는 자, 남색하는 자, 이런 동성애까지도 다 포함을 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탐하는 자, 속이는 자, 우상숭배하는 자, 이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를 기업으로 받지 못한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기업으로 받지 못한다는 말은 지옥을 기업으로 받는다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도 그렇게 하나님 나라에 못 들어갈 수가 있느냐 하고 말을 할 수 있겠지만 오늘 이 말씀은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믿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계속 이끄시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죄를 설사 지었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회개하게 하시고 다시 돌이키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것은 죄를 계속 짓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회개 없이 계속 죄를 짓는 그런 상황에 있는 자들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성령께서 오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죄를 짓는다 하더라도 성령께서 그 죄를 짓는 것에 대한 책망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를 돌이키게 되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사람들은 반드시 성령께서 책망을 하는 음성을 듣게 됩니다. 그러므로 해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회개하고 돌아오는 그 과정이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를 보더라도 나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말을 했었지만 결국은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모습을 우리는 성경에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회개하지 않고 돌아오지 않는 사람들이 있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처음부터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은 예수님을 처음부터 믿지 않은 자들에 대한 말씀으로 봐야 하는 것입니다. 우상 숭배자처럼 계속 탐욕을 부리는 자들은 이 세상 끝날 때까지 계속 탐욕을 부리다가 회개하지 않고 죽는다면 그 사람은 본인은 나는 예수님을 믿고 교회를 다닌다고 그렇게 말을 할 수는 있어도 그 사람의 언행을 보면 결국은 우상 숭배자로 살다가 죽은 사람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다고 사도 바울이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본인은 나는 예수님을 믿고 교회를 다녔다고 할 수는 있지만 결과적으로 볼 때는 우상 숭배자에 불과한 자였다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예수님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성령께서 그 안에 오시지 않았기 때문에 죄를 지어도 가책을 느끼지 못하고 성령께서 책망을 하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런 자들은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가 아니라는 것이죠. 믿는 자들은 반드시 성령께서 와 계시고 성령께서 그를 인도하시기 때문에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책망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책망을 받지 않고 계속 죄를 짓는다면 그 사람은 믿는 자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런 자들은 먼저 회개하고 죄에서 돌이켜서 예수님을 영접하는 시간이 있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거듭난 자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책망을 반드시 받게 되어 있다는 것을 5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6절을 보십니다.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하나니.
네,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않게 하라. 헛된 말로 다른 사람을 속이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불순종의 아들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진노가 임한다고 말씀합니다. 이 헛된 말은 모든 그런 음탕한 말들, 희롱하는 말들, 외설적인 말들, 이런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성적인 농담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교회를 세우는 말씀, 덕을 세우는 말씀을 하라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거듭났으면 영적인 어린아이인 것입니다. 그때서부터 그리스도에 이르기까지 자라나야만 하는 것입니다. 영적인 어린아이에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성장하는 그 과정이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반드시 성장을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이제 구원을 받았으니 이제는 죽으면 천국 간다, 그렇게만 믿고 그 상태에만 머무르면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신앙생활을 통해서 사도 바울이 말씀하는 이제 새 사람을 입은 사람으로서의 삶을 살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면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았으면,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달아 알았으면 그 사랑을 베풀면서 행하면서 살아야만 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가 해서는 안 될 그런 언행을 계속하게 되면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자들은 구원받은 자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말씀을 우리는 잘 새겨들어서 우리가 과연 구원을 받았는지, 내가 죄를 지었을 때 책망을 받고 있는지에 대해서 돌이켜볼 그럴 시간이 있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절을 보십니다.
그러므로 그들과 함께 하는 자가 되지 말라.
네, 그들과 함께 하지 말라는 것은 지금 이 편지는 에베소 교인들에게 보내는 편지입니다. 이 교인들 중에 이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편지를 보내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교인들 중에 그런 사람들이 있으면 함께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 함께하지 말라는 것은 같이 동조하지 말고, 이 말 뜻은 원래는 동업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동조를 하지 말고 하나님의 일을 그런 사람들과 도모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과 사귀지 말고 함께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닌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늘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그런 사람들과 함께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함께 더불어 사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들과 함께 동조해서 하나님의 일을 도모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들과 함께 이런 언행에 동조하면 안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에베소서를 시작할 때 우리에게 모든 신령한 하늘에 있는 복을 주셨다고 했습니다. 그 복을 주신 것은 우리를 흠이 없고 거룩한 자로 하나님 앞에 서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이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부르신 것이 이 세상에서 복을 받고 잘 살도록 하기 위해서 부르신 것이 아닌 것입니다. 구원의 목적은 하나님 앞에 흠이 없고 거룩한 자로 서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을 믿는 목적은 이 세상에서 건강하고 복받고 잘 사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목적은 영원한 형벌에서 벗어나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목적입니다. 이 세상에서 어떤 물질 축복을 받고 잘 사는 것이 목적이라고 가르친다면 그런 것은 속임수라고 봐야 됩니다. 성경에는 그런 말씀으로 가르치는 부분이 없습니다. 부자가 되게 하고 건강하게 하고 잘 살게 하고 이런 것은 성경과는 거리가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영원한 형벌에서 벗어나는 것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 그것이 목적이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이 눈에 보이는 이 세상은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세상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이 땅에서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준비를 하는 곳입니다. 이 땅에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 나라를 맛보면서 신앙생활을 잘 해나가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잘 살려고 예수님을 믿는 것은 아닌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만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서 이 세상에 필요한 것들을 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필요한 경우에 할 수는 있겠지만 그 자체가 목적이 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궁극적인 목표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곳에 소망을 두고 이 세상을 살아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이 땅에서 살아야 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라는 것은 하나님의 성품을 닮는 사람이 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은 어떤 것입니까? 하나님의 사랑하심, 긍휼하심, 하나님의 거룩하심, 그리고 용서하는 마음, 그런 하나님의 성품들을 닮아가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는 없는 것들이죠. 이 세상에는 대부분이 그 동기가 이기적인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사랑은 그런 것이 아니죠. 자기 자신을 내어놓는, 자발적으로 내어놓는 그런 사랑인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그런 자들이 되어야 된다고 오늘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3장 9절 10절을 보시겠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함이요 그도 범죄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났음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드러나나니 무릇 의를 행하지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네, 하나님께 속하는 자, 또 마귀에게 속하는 자, 하나님의 자녀, 마귀의 자녀. 성경은 하나님의 자녀이든지 마귀의 자녀이든지 둘 중에 하나라는 것입니다. 중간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이든가 마귀의 자녀이든가 둘 중에 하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와 지옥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못 가는 사람은 지옥으로 가는 것입니다. 영원한 불못에서 형벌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중간지대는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죄를 지을 수 없는 것입니다. 죄를 짓는다 하더라도 계속 책망을 하시기 때문에 죄에서 돌아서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점점 죄에서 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점점 가까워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죄를 지으면서도 책망을 받지 않는다 하면은 이런 사람들은 마귀의 자녀라고 봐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자들은 마귀에게 속했기 때문에 마귀가 가는 곳으로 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 마귀에게 속한 자, 마귀에게 속한 자녀가 있고 하나님께 속한 자녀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죄를 짓는 것을 보면 안다는 것입니다. 죄는 그 마음에 있는 것의 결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마음에 죄를 지을 마음을 품고 있기 때문에 죄를 짓는 것이기 때문에 그 마음에 죄를 짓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는 것이고, 그 죄를 짓고자 하는 마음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마음이 아니고 마귀로부터 온 마음이기 때문에 마귀가 그 마음을 지배하고 있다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귀에게 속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죄를 짓게 되면 반드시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의 책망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책망을 듣고 회개하고 죄에서 돌이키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책망이 없이 계속해서 죄를 짓는다 하면 성령께서 안 계신 것으로 봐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마귀에게 속했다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마귀에게 속한 자들은 마귀가 가는 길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자들은 잠시 죄를 짓는다 하더라도 반드시 책망을 받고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오늘 사도 바울이 말씀하는 것입니다. 죄를 짓고서도 책망을 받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거듭난 자가 아닐 수가 있기 때문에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과정이 필요한 것입니다. 회개하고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을 해야만 하는 것이죠.